나의 첫 입행지 신한은행에서 희망퇴직 후 각종 자격증을 겸비 에스씨제일은행에 경력직으로 입사하여 두 개 은행에서 총 삼십삼 년 이 개월간 근무 경력이 있는 나는 이천이십일 년 퇴직하기로 목표를 세우고 미래의 직업으로 무엇을 할까 고민했습니다. 고령화 사회에서 초고령 사회로 넘어가는 지금 사회복지사를 선택하면 비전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여 퇴직 이 년 전부터 야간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 입학했고 졸업 전후로 사회복지사 포함한 국가자격증 세 개, 청소년 아동상담 민간자격증 네 개를 취득했습니다. 퇴직 후 새로운 일을 해보려고 준비했던 자격증이었지만 적지 않은 나이와 무경력 때문인지 취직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할 수 있는 일은 없을까? 최근 수요가 많은 자격증이 영양사 면허증이라는 정보를 입수하고 고민 끝에 영양사 면허 취득에 도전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야간대학교 식품영양조리학과에 새내기로 입학하여 학업활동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좋은 소식이 왔습니다. 지난 팔월에 노사발전재단 금융센터에서 보내준 천금 같은 취업정보 문자. 해당 기관에 이력서를 제출하였고 원하던 재취업에 성공하여 현재 삼 개월째 근무 중입니다. 금융지식과 복지연계 서비스가 병행되는 직무입니다. 최종 합격 통보를 받았을 때 다시 일을 할 수 있다는 설레임과 행복감은 나를 들뜨게 만들었습니다. 낮에는 나와 찰떡궁합인 복지 컨설턴트 업무를 하고 밤에는 학교 수업을 병행하며 바쁘게 주경야독의 삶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준비된 자에게 기회는 온다. 나의 개똥 철학은 언제나 옳았습니다. 사회복지사 자격을 금융지식에 접목하리라는 생각은 하지 못했지만 미리 준비해 두었기에 그 자격증은 현재 나의 소중한 직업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머지않은 미래에는 식품 영양 조리 쪽의 전문가 역할도 병행하며 엔잡러로서의 생활을 멋지게 영위해 나가고 싶은 소망으로 막 시작된 육십 대의 하루하루를 채워나가며 마음속으로 힘껏 외쳐봅니다. Bravo my life. Bravo my life. Bravo my life.